이번엔 두 번째 내용 한번 볼까요? 양도소득세에서 주택 개념이 명확화됐습니다. 현재 주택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죠? 공부상 용도에 상관없이 사실상 주거로 사용하는 건물, 이렇게 이제 주택의 개념을 어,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택 개념을 어떻게 한대요? 세대원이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물이면서 출입구, 취사시설, 욕실이 각 세대별로 별도 설치된 건물을 이제 주택으로 본다는 겁니다. 조금 더 명확해졌죠. 왜 이렇게 개정안을 발표를 했느냐? 어떤 걸 타겟으로 했느냐? 요겁니다. 고시원이라든지 생활형 숙박시설, 우리가 생숙이라고 하죠. 그리고 기숙사, 모텔, 이런 것들은 공부상 어떻게 주택이 아니에요? 아니죠. 근데 이런 것들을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었을 때 그동안 납세자하고 과세관청하고의 다툼이 많았습니다. 왜? 공부상 주거가 아니기 때문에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 할지라도 납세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주택 아니야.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어, 사실상 주거로 쓰고 있으니까 이건 주택입니다. 이렇게 다툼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명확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출입구가 있고 취사시설이 있고 욕실이 각 세대별로 별도 설치돼 있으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출입구, 취사시설, 욕실이 각 세대별로 설치되어 있다 할지라도 이걸 주택이 아닌 업무용으로 또는 숙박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주택에 해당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정안이 발표하다 보니까 많은 블로그나 카페에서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죠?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분명 출입구가 별도 있습니다. 취사시설도 되어 있고 욕실도 되어 있죠. 그러면은 개정안에 따르면은 오피스텔은 모두 다 주택으로 봅니까? 아니죠. 대전제 조건이 빠졌죠. 어떤 거요? 오피스텔을 주거로 사용했었을 때 주택으로 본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업무용으로 쓰고 있다 하면은 그건 주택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출입구, 취사시설, 욕실이 각 세대별로 별도 설치되어 있다 할지라도 주거로 쓰는 어, 고시원 등이 주택에 해당되는 거지, 주거로 쓰지 않으면은 주택에 해당될 여지는 없다. 그러면은 출입구, 취사시설, 욕실이 공동으로 되어 있다. 그럼 아무리 내가 거기에서 주거로 생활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거는 주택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 주택의 개념이 명확화가 된 거는 언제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한다는 겁니다. 특히 내가 고시원을 갖고 있어요. 생숙을 갖고 있습니다. 기숙사를 갖고 있어요. 모텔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앞으로 과세관청하고의 다툼을 해소하기 위해서 취사시설 욕실이 각 세대별로 별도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상태에서 주택으로 쓰고 있는지에 포커스가 맞춰질 거기 때문에 잘 대비를 하셔야 된다. 이게 이제 두 번째 개정 내용입니다.